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식물대 좀비 시계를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목이 안 좋아서. 네, 그래서 여기 이것은 식물들이죠. 이건 좀비고요. 이건 좀비의 손입니다. 제가 거꾸로 넣어서 보여드릴게요. 좀비의 손인데 이런 거고요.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건 먹개비라고 식물을 좀비를 먹어치우는 이에요. 좀비를 먹어치우는데 소화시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선인장은 입에서 가시를 내뿜어서 공격하는 거예요. 얘는 좀비를 빠바바 때리는데 그 다음에 머리가 날아가요. 자, 얘는 식물들이 식물들을 소환하려면 얘가 필요해요. 이 태양꽃, 그러니까 해바라기인데요. 이 해바라기가 꼭 필요한 겁니다. 얘가 해를 만들어내거든요. 네, 그리고 이건 식물대 좀비의 거의 메인 캐릭터라고 볼 수 있는, 바로바로 피너슈터라는 게인데요. 얘 피슈터라는 얘예요. 근데 저는 이거를 뽁뽁이라고 불러요. 뽁뽁이. 얘는 좀비 손입니다. 잘 그렸죠? 이거 제가 다 그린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시계인데, 이건 좀비인데 레벨 3에서 나온 좀비고요. 맨 마지막으로 이게 거의 이것도 주인공이에요. 식물 대 좀비의 좀비입니다. 이게 메인 좀비의 모던 좀비. 모던 좀비예요, 이게. 그리고 여기 뒤에는 건전지를 이렇게 썸 미라클 파워라는 건전지를 넣고요. 여기 태엽도 있죠, 이렇게. 미술학원에서 만든 건데 이것만 달아주셨어요. 이 시간도 거의 맞고요. 지금 시간이 7시 39분이에요. 근데 여기서도 7시 39분이라고 나오네요. 근데 이 시기가 맞는다는 것을 아시죠? 그러면 제가 간단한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이걸 일단 이거 보고 계세요. 계속 이걸 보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이것이 식물대 좀비 1이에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좀 앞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느낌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Adventure 우리 반에서 continue.
이렇게 하면 이건 1이고요. 2는
안녕하세요, 삼촌입니다. 네, 지금 아이패드에 시간이 써있네요. 오전 3시. 어, 뭐야? 우와, 이거 뭐냐, 이거? 와, 이거 봐. 야, 투레니까 엄청 신기한 거 많다. 이건 뭐야? 설명해 주는 것 같은데?
이런 거입니다. 네.
아, 이거, 아, tutorial이구나.
이런 게 지금 이거 하는 것을 보여줬고요.
Tutorial.
드렸고요. 네, 이제 식물에 대한 설명을 아주 조금 한 다음에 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식물은 제가 아까 말했죠. 해바라기입니다. 식물을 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해요. 이게 완두콩 수터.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제가 별명 지은 건 뽁뽁이에요. 호두, 체리폭탄, 태양버섯 등 많은 게 있는데요. 여기서 네, 지금 이렇게 많은 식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비들도 물론 있고요. 제가 아까 말한 먹기비도 있네요. 얘 원래 눈이 없어요. 근데 먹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다른 좀비의 공격을 막을 수도 없으니까 조금 바보 같아요. 근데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먹기만 하면 좋은 것 같지. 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좀비가 이거예요. 맨 마지막 식물대 좀비 1이에요. 이거 1이에요. 2가 아니라. 이렇게 생긴 보스가 나와요. 맨 마지막 판에. 이거 뭐예요? 그러니까 나쁜 일을 하는 좀보스 박사였습니다. 네, 식물대 좀비 이 시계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 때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